방, 방법이 없군. 방귀 뿡뿡뿡. 뿡 냄새. 기, 기절했어. 빨리 친구들 찾자. 여기, 여기도 없어. 여기도 없어. 없나봐. 어, 잠깐. 얘들아, 아무래도 안 되겠어. 빨리 가자. 얘들아, 내가 아주 멋진 것을 만들었어. 탱크라는 거야. 저거야. 빨리 타보자 한번. 에. 빨리 타자. 친구들을 구하기 위해선 무서운 것도 탈 수밖에 없어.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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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뚠뚠뚠뚠뚠. 아, 안 돼! 자, 니 녀석들. 빨리 탱크를 쏴! 총알! 으, 뭐야. 으, 너 진짜 몰라 살려. 방법이 없지. 방구 뿡. 내가 이 죽음을 알리지 말거라. <laughs> 빨리 총알 발사. 아, 어야, 서로가 고마워. 우리 구해줬어. 참, 얘들아, 버거야, 버거야, 햄버거, 햄버거. 아, 왜 대장? 얘, 얘들아, 얘들아, 세제가 어딨어? 세, 세제, 세제 그러게 세, 세제가 어디 갔어? 세, 세제야, 세제 어딨어? 세, 세제야, 세, 세제가 없어. 참, 도대체 뭐야? 세제 어딨어? 몰라. 빨리 가야. 잠깐. 잠깐, 일, 일단 튀어야겠어. 어, 잠깐. 어, 어, 어. 그래도 안 되겠어. 여기 방해장치를 붙여야겠군. 휴. 어, 잠깐. 친구들 구하긴 했는데 아직 못 탈출한 친구들이 많아. 아, 다시 다쳤어. 우리밖에 못 탈출했어. 그럼, 어? 왜 안 되지? 안 돼. 왜 안 열려? 총알이 발사가 안 돼. 방해장치가 붙어있는데 못 돼. 어, 마지막 엔진!
어디 나 밴드 안 해. 탈출했다, 탈출! 예! 세제가 근데 없어. 세제를 두고 여길 나갈 순 없는데. 그게 있지, 얘들아. 탱크가 부서져서 집에 못 가. 뭐? 그럼 우린 이대로 신발한테 잡히는 거야? 아, 그건 안 돼. <laughs> 요! 저기, 빨리 내 유에프오를 타고 와. 어, 빨리 유에프오를 타고 가자! 얘들아, 우리 해야 하는 게 있어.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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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전쟁 준비. 전쟁 준비는 왜 해야 되는데? 전쟁 준비를 지금 해야 돼. 안 그러면 세상 멸망하게 될 거야. 아니, 우리 우리가 왜 우리가 왜 우리가 왜 멸망해? 우리가 멸망한다고? 아, 잠깐. 우리가 왜 왜 왜 왜 왜 왜 왜 도대체 누구랑 전쟁하는 건데? 아, 그, 그 몰랑이들, 아, 쟤네랑 우리랑 싸우면 당연히 우리가 이기지. 새 숨겨진 캐릭터까지 왔는데 양배추는 아니잖아. <clears throat> 미, 미안. 저번 일을 사과할게요. 어, 그러니까 빨리 전쟁 준비를 해야 돼. 안 그러면 우리 모두는 죽게 될 거야. 아니, 근데 그게 아니라 도대체 세제는 어디 있는 걸까? 나도 몰라. 세제가 어디 있을진 알 수 있는 건 아무도 없어. 세제가 온다면 아주 기쁘겠지. 아니, 있잖아. 그럼 내가 부반장에서 거기로 가는 건가? 반장으로. 안 돼! 그건 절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세제는 아직 살아있을 수도 있어. 백 퍼센트 죽은 거야? 잠깐. 잠깐, 잠깐, 잠깐. 햄버거 어딨어? 어, 그러게. 햄버거! 햄버거! 햄버거가 없어. 저 햄버거 어딨어? 햄버거, 여러분들도 찾아보세요. 햄버거가 도대체 어디 있는 거야? 세제랑 햄버거. 왜 중요한 애들만 사라진 거지? 혹시 설마. 뜨드드드든 뜨드드드든 뜨드드드드드드드든 뜨드드드드드드드 가야 돼. 세제 햄버거! 너희였구나! 세제랑 햄버거를 훔쳐갔던 게. 세제랑 햄버거? 그게 누구야? 세제 햄버거? 저게 그게 누구지? 세제 햄버거? 아, 세제, 아니 그 뭐였더라? 아, 얼티미트 두 마리를 말하는 거구나. 얼티미트 이름까지 바꿔놨어. 도대체 세제랑 햄버거한테 무슨 짓을 한 거냐고! 뭐 별건 아니지만 바꿔줬어. <laughs> 바보 바보래요. 초록이는 바보래요.
여기는 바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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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보. 햄버거 세지야, 너 왜 그래? 머리 정신 돌아갔어? <laughs> 우린 이제 몰랑이들의 부하.